안녕하세요. 홈즈플래너 장부장입니다. 바로 전 영상에서 광주 초월역 근처에 3룸 구조의 빌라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은 2룸 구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광주 초월읍 쌍동리에 위치한 이 빌라는 총 5개 동으로 2룸과 3룸 구조 선택이 가능한 곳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구조는 2룸 구조로서 저렴한 분양가인데다 실입주금이 2천만원 정도로 내집 장만이 가능한 곳으로 분양 면적은 25평형에 실면적은 17평형 정도, 방 2개, 욕실 1개가 있어 신혼부부나 1인 가족이 거주하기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경강선 초월역까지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위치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을 도보 1, 2분 안에 누릴 수 있으며 초등학교, 중학교가 도보거리에 인접해 있어 최고 입지 조건을 갖춘 빌라입니다. 주차장은 필로티 구조로서 넉넉하게 이용이 가능하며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고 4개 채널의 CCTV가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투룸 구조의 빌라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에는 2칸짜리 큰 신발 수납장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할 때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키 큰 수납장이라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주방과 거실이 바로 보이는 구조입니다. 전면 시스템 통창으로 채광 효과가 아주 좋아 집안 분위기가 환하게 느껴집니다. 화이트 벽지에 다크 그레이로 아트윌에 포인트를 주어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거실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어서 아주 튼튼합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편리한 동선을 확보하였고 냉장고를 빌트인할 수 있게 시스템장이 짜여져 있어서 짜투리 공간까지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부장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고요. 3구 하이라이트와 후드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부장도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주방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없이 생활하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벽 뒤쪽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그레이톤 벽지로 깔끔하면서도 차분한 인테리어를 추가하였고요. 가구 배치하기에 적당한 크기의 안방입니다.
안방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중간방으로 가볼게요. 다용도실이 같이 있는 구조로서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중간방입니다. 다용도실 한번 가볼게요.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세탁실로 사용하기 적당한 공간입니다. 안방과 중간방 사이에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하였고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샤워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다음 화면에서 자세한 설명을 더 보실 수 있습니다.